여러분, 제가 지금 눈 오는 날에 캠핑은 처음 가거든요. 근데 비 오는 날 캠핑을 하는 거랑 뭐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조금 다른 점이 없지 않아 있어요. 보니까 여기 도착하니까 저기 몇 분들이 본인 텐트 크기보다 더 큰 크기를 눈을 막 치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텐트 크기만큼만 치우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제 착각이었어요. 이게 다 이유가 있는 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뭔가 하실 때는 주변 분들이 어떻게 하는지 유의 깊게 쳐다보셔가지고 그게 뭔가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너무 그 뭡니까? 그냥 남들 다 한다고 따라하는 것도 문제겠지만 남들 하는 대로 하는 것도 뭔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하는 거거든요. 이게 텐트보다 사이즈가 좀 더 크게 눈을 치워야 만약에 눈이 녹았을 때 텐트 안으로 물이 안 치고 들어오더라고요. 어저께 눈이 어중간하게 녹으니까 저기 이너 텐트 안에도 지금 물바다입니다. 물이 처음에는 물바다다가 여기가 지금 잔디밭 사이트거든요. 눈이 지금 뻘이 됐어요. 뻘. 진흙뻘. 그래서 설중 캠핑 오시는 분들은 반드시 본인 텐트보다 뭐 동선이나 텐트 안에는 물론이겠죠. 눈 꼭 치워주시고 텐트를 치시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나중에 눈이 녹았을 때를 생각해보면. 지금 또 눈이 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신발 꼭 방수되는 거 신고 가시고요. 이거 지금 마탱이 갔죠 지금. 아, 어떻게 빠냐?